예, 어, 그래서 오늘은 오방진하고 어, 이체가 너무 짧았기 때문에 음, 마음대로 노는 거 한번 앞에 좀 들어가 볼게요. 자, 처음에 이제 시작을 밖에서 이체로 시작합니다. 자, 시작을 한 다음에 수혜가 신호를 주면은 저는 이때, 이때가 처음 시작인데 마음껏 놀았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뭐냐면 폼을 재는데 덩덩 덩 더덩 덩 딱 창 그저 그장 그러죠 그정 저적 정 그러죠. 그러니까 여기서 정 그저 그정 그저 이런 거보다 호흡을 쫙 잡고 쫙 밀어갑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 아, 저 사람 뭔가 딱 멈춰가지고 뭔가 할 것 같네라는 느낌을 주는 게 굉장히 소중해요. 첫 박이기 때문에. 그래서 저정 저정 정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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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 저정 저정 정짝 차구정 적정 이렇게 가든지 아니면 자진모리를 갑니다. 정그적 정그적 정저적 정그러적 하 정그적 정그적 그정 으시구 정적 그정. 자, 지난번에 자진모리 놀 때는 내고 달아 맺고 푸는 걸 들어가라 그랬었죠? 기억나나 몰라요? 그 다음에 손이 이랬었어요. 정적, 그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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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저적, 정, 정적, 정적, 그저, 저, 그정, 그러적, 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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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적, 그정. 자, 손을 계속 놀려주면서 마음껏 놉니다. 자진모리 놀아볼까요? 하이! 정적, 정그러적, 그정, 저적, 정그러적, 그정적, 정적, 정적, 정, 얼씨구, 정, 자, 자, 정, 정, 하이, 하이, 자, 하이, 정, 그정, 그러적, 그정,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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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아무데나 한참 놀다가 정정정정 그 천천히 놀다가 또 세게 세게 놀기도 하고요. 발을 들어주기도 하고, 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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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을 드는 것도 있었죠. 팔 들고 한참 놀다가 자기가 맺고 싶을 때 가서 그 매도진 아무거나 긴 매도진을 가든 짧은 매도진을 매도주면 됩니다. 긴 매도진 맺는 것까지 할게요. 그 나머지는 다음 시간 맨 마지막에 하겠습니다.
하! 하! 하이! 기억나나요? 이렇게 놀았었는데. 음, 그렇게 해서 오늘은 자진모리 시작해서 어, 김, 그 김매두지로 끝나는 것까지 좀 놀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 자진모리 뒷부분과 굿거리 뒤에 쫙 노는 거로 마지막 정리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오방진과 이채가락 그리고 자진모리 노는 것까지. 자, 오방진 기억하시죠? 절대 금물 오방진이요. 이 가락 안 칩니다. 오방진 마음대로 논다 그랬어요. 정정정 자자 구정정정정정 자자 구성 자자 정정 자저 하 으이구. 오방진 마음대로 놀면서 가락 매는 건 한 번밖에 없었다. 이체 몇 동작 이렇게 했습니다. 어, 요것으로 아홉 번째 강의 마치고요. 다음 시간에 마지막 열 번째 진짜 마음대로 노는 진도부 계속 이어져 가겠습니다. 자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